반갑습니다. 타이쿤 주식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종목은 피엔티라는 종목입니다. 일단 피엔티라는 종목의 PBR을 보시게 되면 5.05 정도 나와 있고요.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가 굉장히 아름답죠. 보면 차트의 정석이라고 보일 정도로 지금 관리가 돼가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를 깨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2차 전지 관련 주고요. 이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잘 가는 주식들을 언제 매수했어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쯤이 이 차트의 핵심이었는지를 일단은 한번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항상 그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강조한 게 있습니다. 뭐 세력이 장난질을 치든 뭐 그 어떤 호재든 거짓말을 할 수 없는 것이 여러 가지 뭐 지표나 여러 가지 뭐 변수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 그 중에서 가장 신뢰도가 있고 제일 거짓말 칠 수 없는 종목은 아니 칠 수 없는 부분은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그래서 화면 전체 보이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전체 화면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그래서 이 거래량이 언제 거래량이 폭발을 했는지를 보시게 되면 1차 최고 거래량이 폭발한 시점은 정확히 2020년 2월 4일 화요일이죠. 이때 한번 거래량이 최고조로 폭발을 했었고, 이후에 이제 급락도 했었는데 다시 급락을 했다가 21선과 61선이 골든이 나는 시점, 이 시점부터 해서 이때까지는 아직 뭐 <clears throat> 신호가 왔다고 보기는 어렵죠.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기관 보유 수량이 이때부터 증가를 했고요. 쭉 증가를 하다가 다시 덜어냈습니다. 덜어냈는데 주목해야 될 부분이 어디냐? 정확한 날짜는 <clears throat> 이 보조지표 같은 이 장대양봉이 있는 이날입니다. 2020년 7월 2일 목요일 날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신호가 들어왔고요. 보시게 되면은 그 밑에 그 거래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평균 거래량이 <clears throat> 250만 주 정도 되는 원래 주식인데 당시 최고 거래량이 750만 주가 터졌죠. 이렇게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는 데는 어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근데 기관이 이제 일단 들어오지 않았고요. 이때 당시에는 기관이 들어오지 않고 기관은 오히려 털어냈는데, 이 피엔티라는 종목 자체가 일단 예전에 <clears throat> 그 실적주였고, 그리고 이게 잡주가 아닙니다. 잡주가 아니고 2차전지 관련주이고, 그리고 이 보조지표가 떴고 거래량이 폭발을 했다라는 요 두 가지 신호만 감지를 했었어도 이때부터 진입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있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clears throat> 보시게 되면은 DI 플러스 DI 마이너스 상향 돌파 지표가 <clears throat> 21선, 5일선과 11선이 21선에 닿는 지점에 다시 한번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거의 물량 소화 지표라고 보셔도 거의 무방할 정도로 모든 물량이 거의 소화가 됐을 때 이 빨간색 화살표가 찍힙니다. 그냥 아무 때나 찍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컴퓨터가 찍는 거기 때문에 일단 신뢰를 좀 하실 필요가 있고요. 갈색 화살표와 빨간색 화살표가 동시에 뜨는 지점은 매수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이 <clears throat> DI 플러스 DI 마이너스 상향 돌파 보조 지표가 뜬 이후에 거래량이 이제 기관 보유 수량이 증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거래량이 기관 보유 수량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 전형적인 우상향 차트에 아주 표본을 보여주고 있는 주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지금 그 종가를 21,500원에 종료를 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확대를 해보더라도 지금 기관이 계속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종목 투자자를 보시게 되면은 기관이 보시다시피 기관이 8월 4일부터 해서 계속 꾸준히 지금 몇 거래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계속 한 번만 빼고는 지금 거의 순매수를 계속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일단 이 지금 피엔티라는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아직 끝은 아닐 것 같고요. 이제 지금 들어가도 되겠느냐? 물론 지금 들어가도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데 한번 조정이 이렇게 오는 날이 있을 거예요. 보면은 지금 들어가기는 지금 부담스러우니까 이렇게 음봉이 표시되는 이쯤에 한번 진입 기회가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한방 포인트죠. 여기 제가 아까 핵심 포인트라고 말했던 7월 2일 이후에 이렇게 조정이 가는 이때 물량을 쓸어 담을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올라타도 무방한 종목이다 라고 일단 말씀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 제가 추천해드릴 종목이 있습니다. 다음 보시는 종목은 한화생명이라는 주식입니다. 이 주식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요. 밑에 보시게 되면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죠. 기관 보유 수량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때쯤 8월 10일부터 해서 기관들이 좀 쓸어 담다가 최근에 좀 털어냈는데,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한화생명이 지금 뉴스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이 지금 개선이 된 상황입니다. 개선이 된 상황이고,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생명보험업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게 되면 PBR이 0.1입니다. 원래 그럼 잠시만요. 기업 정보를 한번 볼게요.
PBR이 지금 0.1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재무제표상 BPS가 14,606원이니까 14,606원 해야 되는 주식인데 지금 실제 가격은 그거의 10%에 해당하는 가격인 1,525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찾아보셔도 PBR이 0.1인 주식을 아마 찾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량을 지금은 가고 있진 않지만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 정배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주식들의 특징은 한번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 장대 양봉을 뽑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평균 거래량이 <clears throat> 이 주식 같은 경우는 1300주 정도 한번 보시게 되면 전일 거래량은 486만 주가 거래됐네요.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486만 주가 거래됐고요. 보통 한 400만 주 정도 거래가 되는 주식이고요. 일단은. 그리고 거래량이 폭발했던 이 시점은 2800만 주가 거래가 됐죠. 이날 고가가 5% 정도 상승을 했었네요. 5% 정도 상승을 했었고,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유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일단 21선과 61선이 지금 하나로 모이고 있죠. 5일선, 11선, 21선, 61선이 지금 한 지점으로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1선은 지키고 있고요. <clears throat> 차트 정배열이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뭐 증권사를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한 2,000원대 정도 목표가를 지금 상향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가셔서 뭐 3,000원 정도에만 터신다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더블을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보시게 되면 차트가 계속 지금 하향으로 지금 계속 안 좋았죠. 계속 단기 고점이 8,160원 정도 했었던 주식인데 지금 거의 1,500원 정도 하고 있으니까 지금 바닥이 지금 확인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더 밑으로 빠지기는 사실상 어려워 보이고요. 최근 들어서 가장 최저점이 881원인데 이때처럼 이렇게 떨어질 확률은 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21선하고 61선이 지금 차트 정배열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바닥이다. 바닥에서 매집을 하셨다가 장대 양봉이 나타나는 날에 일부 물량 소화를 하시면서 아니면 계속 가지고 가시던지 아니면 이익 실현을 극대화를 하시는 방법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추천, 알림 설정은 영상을 계속 촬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